Nice.
아이고, 저 친구 aim이 왜 저러노? 저러 저러가게 outplay 했어?
세 마리. B에 둘, A에 둘.
살려줘.
안 돼.
헐. 아니야, 옹규야.
어.
떨어졌다.
와! 씨발 뭐 누구 로아 로아는 아니고 씨발.
야, 세이브, 세이브 하자, 세이브.
진짜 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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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타깝다 진짜. 야, 이거는 저장이다.
아, 존나 웃겨.
우와, 이게 뭐야.
엄청 못하네.
느꼈을걸. 떨어지면서, 좆됐다.
나도 좆됐다 이러고 있는데
아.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오케이, 이 분 이 초 나왔다.
아, 오케이, 오케이. 많이 남았네. 많이 남았네.
드론 받을까? 어, 왜 보죠?
아, 잠깐만.
나왔는데 쑥 들어가.
아, 나, 저 멀다, 멀다 아니야?
이런 거 몰라 아직.
어. 저 뭐야?
어, 쟤 뭐 보고 있는 거 아닌가? 아까?
아, 아까 뭐 뜬데?
아까, 아까 보던데, 아까 보던데.
어. 저 머리, 뭐 있잖아.
아, 머리 아닌가?
아니네?
머리가 아니라 에디에스였는데.
아. 뭐야, 드론이 움직여.
들리잖아 발소리.
와우.
와!
오!
이게 뭔지 암? Peeking이란 거임. Peeking도 뭔지 암? Ping 차이로 이긴 peeking임. 개졸렬했다.
아, <laughs> 핑 차리기 핑.
제, 제, 제 입장에서 안 보였어. 제 입장에서 안 보였어.
뚫렸다. 어, 안 뚫렸네? 씨발까?
오. 방금 이쪽에 뭐 쿵쾅거려. Nice?
잉.
어, 뭐야? 뭐 아니네. 야, 저쪽에 아이큐.
저기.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아, 야, 저쪽 냉장고?
또 어디야?
야, 내 시체. <laughs> 내 시체 왜 저 위에 매달려 있어?
응? <laughs>
어? 수류탄. 오! 왜 나이스!
Friendlies victorious. Hostiles eliminated.
안녕, 친구들. 방패가 왔어.
크리스마스 비었고. 야, 들어가봐.
어디 보고 떨어져?
아무데나. 삼 층에 없는 거.
드론 굴려드릴게요.
아니, 삼 층에 없음.
<laughs> 아, 로드 거, 네, 거꾸로 매달렸었는데 안 보여가지고 로드 뒤졌어. 로드 너무 미안해.
야, 나 였다가 퓨즈 박으면 영, 영혼 되는 거임. 에헤. 에라 모르겠다.
예거, 예거 ping이에요.
와씨, 마이너스 듣길래 깜짝 놀랐네.
예거 계속 tracking 중.
이렇게.
오기야, 너라면 가능하다.
네?
아, 뭐야.
인지, 인지 다 비켜가고 잡을 수 있는 거.
아, 에바이, 에, 에바이.
아, 계단 아래에서 왔다. 아, 일 층. 뭔 소리냐, 했는데.
어, 뭐 있다. 나 일 층 볼게.
미, 일, 일 층이 불안한데.
일 층 볼게, 내가.
일 층에 캅칸 있었어요.
어.
아, 와, 이 새끼 뭐야? 이 작은 방에서 존버 까고 있었어, 알리바이. 와.
와, 씨, 잠깐.
와, 이걸?
Wow, nice.
와, 오기야, 방패 내 걸로 못 바꾸냐?
씨.
야, oh, shit.
와우, 야. 야, 수술해야겠다.
오. 그러게.
뭐야, 저거?
Hostage secured.
응?
티티티티티티.
어, 저 이거, 이거 튀탄다고?
Hostage no longer
아!
어, 이제, 이제.
secure.
인질 안 맞음?
이제 밖에 없었어, 밖으로.
아마 시간 있으니까,
밖에, 밖에 던졌대.
밖으로 없었어.
시간 있으니까.
<laughs> 뭐야? <laughs>
<laughs> 뭐야, 이거 씨발.
뭐야, 이거?
이렇게.
못 가져가나?
어?
들어가서 가져와야 되나?
어, 어, 되는데?
Hostage secured. Initiate extraction.
개꿀, 개꿀.
뭐야, 이거 어디가?
역주행하는 거 보소. 퐁.
Hostage has been dropped.
<laughs>
Secure the hostage. Op four eliminated.
퐁.
와씨, 헤비라서 다행이네. 응?
아, 하나 맞았다.
이 층?
Op four is defusing a bomb.
응?
You need to disable their defuser.
오.
어, 야, 방금 봤냐?
One Op four remaining.
안에, 어, nice. Insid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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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nside. Behind the bomb, behind the bomb.
Defuser destroy it.
Nice.
Nice shot.
어?
어!
어!
Mission failed. All friendlies were eliminated.
<laughs> 이걸 둘 다 봤네.
내가, 내가 저걸 딱 보자마자, 어? 라고 했는데, <laughs> 피하기엔 너무 늦었어.
어, 어, 나도.
어, 어, 반대쪽, 반대쪽.
리전 있는 쪽, 부엌 쪽.
어, 거기야, 어. 거기 왼쪽으로 들어왔어.
응?
One friendly remaining.
밖에서 주고 있었네.
와우.
그 왼쪽에 둘 다 있네.
Op four, last stop standing.
와, 개 잘해.
어디로 갔나요?
와우,
와,
아니, 쟤 왜 가만히,
Mission
러시.
가만히 있냐?
successful.
오.
와, 혼자 다 잡았어.
미쳤다.
쟤 가만히 있잖아.
아씨.
어.
백, 백 년에 한 번 나오는 집중력이었는데.
움직였어야 되는지 가만히 있어가지고.
간절히 기원하는 온 우주가 나서서 들어줍니다. 네.
드, 들어, 들어, 들어 주기만 한 온 우주가 나서서.
시작합니다. 어?
오!
어, 뭐야?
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 The defuser is no
어?
와, 완벽한 one shot one kill.
longer in your possession.
야! 대처!
제발.
<laughs> 타이밍 봐.
제발. killcam 좀 봐주세요.
망했다.
어떡하지?
그냥 해!
아, 이걸 어떻게.
대처가 없는 나는 무의미한 삶이다.
너, 지, 진짜, 지, 진짜 죄송. 진짜 죄송.
아, 저는, 저는 괜찮아요.
대처가 없는 삶은 무의미하다. 대처가 없는 삶은 무의미할 뿐이다.
아, 매판 존나 웃긴 상황이 일어나네.
아, 난 쏘기 일 초 전에 딱 그런.
무의미하다!
<laughs> 운지했어, 한 명.
대처가 없어.
나 진짜 쏘기,
아, 자살했어. <laughs>
대처가 없어, 대처가.
You must recover the defuser.
쏘기 일 초 전에 딱 생각이 나더라고.
대처가.
어, 그런 일이
The defuser is now secured.
아, 왜, 왜.
일어나면 정말, 정말 재밌겠다 하면서 쐈는데.
미안해, 오규야. 난 삶의 의식이 없었어.
진짜 니 말대로 간,
능력을, 능력을 쓸 수 없는. <laughs> 아니야. 도와주기만 했고. 아!
진짜로 온 우주가 나,
아니, 누가 그래. 이 숫자 일을 저그래?
뭐하다네.
어, 오규 스포킹 안 당했네? 까비.
아니.
어, 위치 발각.
Op four has located a bomb. Plan your defenses accordingly.
어! 아니, 아니, 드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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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론. 아니, 드론 잡다가 나는.
Be advised, Op four has found a bomb.
아, 드론 잡고 있었는데.
<laughs> 여기 서 있어.
아, 나 힐 해주라 했는데.
어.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뭐야, 뭐야, 뭐야.
<laughs> 진짜, 개판이다.
진짜 미치겠다, 진짜.
멋있게, 자, 뭐, 뭐, 멋있게 마무리.
야, 우리 나가자.
멋있게 마무리.
인간적으로 이 판은 너무하다. 나가자, 나가자.
그래? 이, 이것만 보고, 이것만 보고.
아!
<laughs> 나가, 나가, 나가.
Mission failed. All friendlies were
<laughs>
인간적으로 이 판은 할 수 없는 판이다.